조선시대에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꿋꿋하고 원리 원칙을 목숨처럼 지켰던 선비들의 모습일 텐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 완벽해 보이는 지식인들에게도 아주 은밀한 이중생활이 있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그 지점, 조선 최고 지성들의 내면에 숨겨진 두 얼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문장 정말 시적이지 않나요? 오늘 이야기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입니다. 낮에는 국가를 움직이는 거대한 이치를 논하다가도 밤이 되면 홀로 자신의 운명을 점쳐봐야만 했던 조선 선비들. 그들의 복잡한 내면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선비의 두 얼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분들의 삶을 그냥 하나의 잣대로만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이들의 세계를 지배하는 질서가 하나가 아니었거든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질서가 한 사람 안에서 공존하고 있었던 거죠.
바로 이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사회에 보여줘야만 하는 공적인 얼굴이 있었고요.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자기 자신만 들여다보는 사적인 영혼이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두 개의 기둥이 대체 뭐였는지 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낮의 세계입니다. 아주 환하고 이성적이고 질서정연한 세계죠. 선비들이 공식적으로 신봉했던 이른바 낮의 철학으로 들어가 볼게요. 성리학. 아, 이거 학교 다닐 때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걸 그냥 어려운 학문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뭐랄까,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영체제, OS 같은 거였어요. 모든 사회 시스템이 이 성리학을 기반으로 돌아갔으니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세상은 이치대로 움직이고 인간은 노력하면 군자가 될 수 있다. 아주 강력한 믿음이죠. 자, 여기 낮의 세계를 만든 가치들을 보세요. 논리, 규범, 수양, 노력, 질서. 딱 보면 뭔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맞아요. 전부 인간의 의지와 통제로 어떻게든 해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적어도 공식적으로 이 선비들은 운명이나 우연 같은 불확실한 거 말고 오직 인간의 이성과 노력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고 또 그렇게 말해야만 했던 겁니다.
하지만 해가 지고 모두가 잠든 밤이 오면 어떨까요? 그 찬란했던 이성의 불빛이 사그라들고 나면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전혀 다른 목소리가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그들의 진짜 내면을 지배했던 밤의 언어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죠.
바로 명리학입니다. 아, 이건 좀 더 익숙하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주팔자예요. 이건 국가가 인정한 공식 이념? 전혀 아니죠. 이건 지극히 사적이고 심지어는 좀 쉬쉬하면서 봐야 했던 그런 은밀한 탐구의 영역이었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명리학은 어떤 거창한 이념이 아니었어요. 이건 그냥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아주 근본적인 감정, 바로 불안에 대한 대답이었던 거예요.
성리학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가 라는 큰 그림을 그렸다면 명리학은 그래서 내 인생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묻는 바로 그 질문에 답을 주려고 했던 거죠. 성리학이라는 그 높은 이상이 차마 다 품어주지 못했던 아주 날것 그대로의 현실적인 고민들이 바로 여기에 다 있습니다. 내일 내가 과연 승진할 수 있을까? 우리 아들은 과거에 급제할까? 내 건강은? 우리 집안은? 이런 질문들, 이성의 힘만으로 답할 수 있나요? 없죠. 바로 그 두려움 앞에서 그들은 또 다른 종류의 해답을, 다른 지도를 필사적으로 찾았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낮과 밤의 세계를 한번 나란히 놓고 보죠. 이렇게 보면 그 차이가 얼마나 극명한지 정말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야, 이 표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네요. 한쪽은 국가의 언어, 다른 쪽은 나 개인의 언어. 한쪽은 노력을 부르짖는데 다른 한쪽은 정해진 운명을 들여다보죠. 한쪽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는 당위를 말하고 다른 한쪽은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라는 내면을 파고듭니다. 이건 뭐 거의 두 명의 다른 사람이 한 몸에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이게 과연 위선이었을까요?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태도? 아니면 어쩌면 이건 시대를 뛰어넘는 너무나도 인간적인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이제 위선이다, 아니다, 이런 섣부른 판단은 잠시 접어두고 이 놀라운 이중성이 사실 우리에게 어떤 깊은 진실을 보여주는지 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결국 이런 거죠. 아무리 이성이라는 이름으로 견고하게 성을 쌓아 올려도 미래라는 저 너머에서 불어오는 불안이라는 바람을 완벽하게 막아낼 수는 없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조선 최고의 엘리트들이 온몸으로 부딪혔던 인간의 근본적인 한계였던 거죠.
성리학은 그들에게 이렇게 가야 한다고 말해주는 아주 반듯한 공식 지도였습니다. 사회라는 큰 길 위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도덕적인 나침반이었죠.
그리고 명리학은 그 공식 지도를 손에 꽉 쥔 바로 그 한 인간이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는 무엇 때문에 떨고 있는지, 무엇을 그토록 걱정하는지를 적나라하게 비춰주는 거울이었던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이야기는 더 이상 조선시대 선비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게 됩니다. 이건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우리가 믿는 거대한 신념, 이념, 가치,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한없이 작고 불안한 개인의 마음. 그 사이에는 언제나 이런 반극이 존재하니까요.
낮에는 세상의 원리를 논하고 밤에는 자신의 운명을 궁금해했던 사람들. 이성과 운명이라는 이 거대하고도 서로 다른 두 기둥 사이에서 끊임없이 흔들리고 고뇌했던 바로 그 모습이야말로 시대를 관통하는 가장 정직한 인간의 얼굴이 아닐까요?